We are SATURDAY. 어쩜 이렇게 눈치가 없는지, 모른 척하는 건지 점점 불안해져. 네 모든 걸 알고 싶어, 옆에 있고 싶어. 넌 나를 보며 뭘 생각하는지, 왜 자꾸 웃는 건지. 어서 내게 다가와줘. 기다리는 날 안아줘. 사랑해 only you. 두 눈을 가렸다 only you. 너만 보여. 너 때문에 고장난 내 맘이 어질어질. Oh baby I love you baby. Only you. 말하지 못하지만 only you. 너에게 닿기를 꼭 너였으면 좋겠어. Only you my love, only you my love. Bad boy bad boy 넌 왜 안절부절 못하게 날 다뤄 말어. 그럴 거면 가던 길 가져. Go away, go away. I'm monotone. 나도 답이 없지. What should I do? 그만큼 날 좋아하는 거 알아줘. 딴 여자들 시선이 느껴질 때 내가 얼마나 속상한지 이제 내게 말을 해줘. 너도 날 좋아한다고. Only you. 두 눈을 가렸다 only you. 너만 보여. 너 때문에 고장난 내 맘이 어질어질. Oh baby I love you baby. Only you. 말하지 못하지만 only you. 너에게 닿기를 꼭 너였으면 좋겠어. Only you my love, only you my love. 우리 둘만의 내 손을 잡아. 닿을 듯 말 듯한 내 맘을 놓치기 싫어. I'm in love with you, yeah. Only you. 넌 나만 바라봐. Only you. 안고 싶어. 너 때문에 고장난 내 맘이 어질어질. Oh baby I love you baby. Only you. 말하지 못하지만 only you. 마음을 맡기를 꼭 너였으면 좋겠어. Only You, my love, only you, my love.
와! 큰일이다. 입이 얼어버렸다.
가사가 잘 안 돼.
네, 아쉽게도 저희 세러데이가 준비한 무대는 하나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아쉽지만 그래도 하늘길 페스타에서 저희 세러데이와 함께 재밌는 무대 즐기고 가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죠?
행복합니다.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잠깐만. 다시 한번 궁금한 게 있어요, 저. 여러분 저희 이름이 뭐라고요? <laughs> 다시 한 번만요. 뭐라고요? 저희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약속. 약속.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네, 마지막 무대는 저희 세러데이의 데뷔곡이죠. 네, 데뷔곡 묵찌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되게 신나고 뭐랄까 재밌는 노래니까요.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마지막 곡 묵찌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Wait for Us 감사합니다. 세러데이였습니다. 호응 많이 해주세요.
요즘이 많이 변했어. 처음 만났을 때는 뻔했던 내 주변이. 남자는 무기라 해놓고 지금은 당당하게 웃으며 지금은 넌 수리 마수리 수리 마수리 당장 네 속을 뻔히 들여다보고 올게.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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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리 이 속에 숨겨진 세 글자. 심장 떼떼떼떼떼떼 때리지 마. 정말 그런 말야 쿵쿵 심쿵했잖아. 심장 떼떼떼떼떼떼 때리지 마. 깜짝 놀랐단 말야. 진짜 착해가지 마. 묵찌빠. I everybody sing sing. I 묵찌빠. I come on baby swing swing. 묵찌빠 묵찌빠 묵은 귀요미 묵찌빠 묵찌빠 찌는 귀요미 묵찌빠 묵찌빠 빠도 귀요미 따라해봐 follow me. 묵찌빠 묵찌빠 내 맘까지
해. 날 너무 사랑한다고 사인을 보내줄 거니? 응. 바라고 해놓고 갑자기 눈 돌리면 얄밉게 티를 내는 너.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 마수리 당장 네 속에 환히 들여다보고 올 거야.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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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찔구리 어머나 세상에 너만의 짱짱맨 심장 떼떼떼떼떼떼 때리지도 마. 절대 없이 넌 말야. 쿵쿵 심장 떼떼떼떼떼떼 때리지도 마. 깜짝 놀랐단 말야. 심장 폭행하지 마. I 묵지 마. I everybody boing boing. I 묵지 마. I come on baby boing boing. 너 정말 묵찌빠처럼 알다가도 잘 모르겠어. 알고 있어도 알고 싶은 이 똘그 자꾸 더 파파파줘. 그럼 갈수록 매력에 빠져. 하루 종일 내게만 비춰. L.O.V.E 네 사랑에 심장 떼떼떼떼떼떼 때리지도 마. 정말 아프단 말야. 쿵쿵 심장했잖아. 심장 떼떼떼떼떼떼 때리지도 마. 깜짝 놀랐단 말야. 심장 폭행하지 마. I 묵지 마. I everybody boing boing. I 묵지 마. I come on baby boing boing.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